이천이십육 년 내 인생의 운명을 바꿔줄 최고의 파트너가 있습니다. 함께하면 재물과 행운이 겹쳐 터지는 최고 궁합띠. 이천이십육 년 대운은 바로 이 궁합에서 시작됩니다. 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고 이십육 년 기운 미리 받으세요. 삼 위 용띠와 쥐띠. 쥐띠는 용띠에게 금전운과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. 쥐띠의 정확한 판단력과 용띠의 추진력이 만나면 막혔던 사업도 시원하게 뚫리고 쥐띠와 협력하면 승승장구합니다. 이 위 호랑이띠와 말띠. 말띠는 호랑이띠의 재물창고를 지켜줄 수호신입니다. 말띠의 섬세한 재정관리 능력과 호랑이띠의 과감한 투자가 환상의 시너지를 냅니다. 반드시 말띠와 중요한 계약을 성사시키세요. 대망의 일 위는 닭띠와 소띠입니다. 소띠는 닭띠 인생의 기적을 가져올 띠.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최강 복운 커플이에요. 특히 연인 또는 배우자가 소띠라면 집안의 경사가 연달아 찾아오는 겹경사의 해가 될 것입니다. 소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세요.